보너스 게임으로 vertical 점프 대결을 합니다.
나 진짜 장담할게. 성민이보다 잘 뛴 사람 진짜 없다. 거짓말 아니고.
참가자들은 피지컬 100에서 나온 윤성빈의 점프력을 기억하고 강력한 우승 후보로 뽑습니다. 하지만 멜로니는 187, 가츠미는 183, 돌건은 무려 190에 달하는 농구선수이기 때문에 178인 윤성빈은 점프력이 좋아도 불리한 조건입니다.
어휴.
참가자들은 모두 3m를 가볍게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윤성빈의 차례.
Yeah, I love watching you jump, bro.
다음은 3.2m입니다.
이건 어렵다. 이거는 여기서 많이 갈라지겠다.
이런 변수가?
1차에 실패하고 2차에 도전하는데
It works better when you do it like this.
웃통을 벗으면 더 잘 뛸 수 있다는 멜로니는 가까스로 2차에 성공합니다.
See, take the shirt off and it works better.
그리고 이어지는 가즈미의 차례. 하지만 1차에 실패하고 2차에 도전하려는데
Take your shirt off. Shirt off, it makes it better. There we go.
신기하게 기록이 더 좋아지긴 했지만 실패하고 마는 가츠미와 몽골의 돌건, 그리고 윤성빈도 아쉽게 1차에 실패하고 2차에 도전합니다.
와, 근데 진짜 높다.
So close!
키가 작아 불리한 대결이지만 어쨌든 점프 기록으론 윤성빈이 1등입니다.